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 뭐야? 자, 첫째 항을 구하지 않으면 그냥 끝이지. 첫째 항을 구할 수 있으면 이 문제는 다 풀어. 첫째 항 이거 어떻게 구해? 아, 여기 봐. 여기 요 정사각형을 다 합한 게 전체 넓이의 반이래. 그럼 여기 요 정사각형 계속 합한 게 등비급수잖아. 등비수 합이 반이다 할 거니까 결국은 뭐라? 요거의 한 변의 길이가 첫째 항이잖아. 1 빼기 모르겠고 분의 요거 S1만 구하면 되잖아. 이게 뭐야? 전체 반이 되는 거잖아. 그럼 요 구하려면 뭐야? 요 길이를 구해야 될 거잖아. 이게 X 구해야지. 이 길이가 뭔데? A고. 지금 우리가 모르는 게 뭐 있어? 몰라요. 지금 이 길이 모르는 거지. 그리고 이 길이 구하라는 문제지. 그 나는 요 각을 세타라고 하고 탄젠트 세타로 구할게. 자, 그러면 학생 여러분, 요 길이가 뭐야?
알파 마이너스
A-A다, A-X. 그러면 탄젠트 세타는 뭐야?
A 마이너스
A-X분의 X지. 우리 뭘 구해야 돼? X를 구해야 되잖아. 그럼 뭐야 너? A-X 탄젠트 세타는 X. X는 다 주세요.
탄젠트 세타 더하기 1분의 A
1 플러스 탄젠트 세타분의 A 탄젠트 세타네.
이제 2, 아, 네.
그럼 이 길이가 뭔데? A 탄젠트 세타네. 자, 그러면 닮은 비가. 야, 이거 포인트를. 거의 이놈과 이놈이 대응됐잖아.
탄젠트 세타
이게 A 탄젠트고 요게 대응되잖아. 요 전체 삼각형의 요거나 여기에서 요 사각형이나 똑같잖아. 대응되는 게. 그러면 닮은 비가 얼마?
A 분의 A 마이너스
닮은 비.
A 탄젠트 세타 대
1 플러스 탄젠트 세타분의 1 아니?
아, 네.
아니, 요 놈이 여기 수 있고 이거에다 요거 곱한 게 그 다음 x잖아.
어? 아니, 이거에 요거 하려면 요 놈을 곱한 거니까 얘가 닮은 b지. 넓이 b니까 뭐야? 제곱해야 되잖아. 그래서 여기에 넣을 게 뭔데? 1 플러스 탄젠 세타분의 뭐야? 제곱 분의 1. 아, 글씨가 0. 요 네모 자리에 1 플러스 탄젠 세타분의 1의 제곱을 한 거잖아. 이거는 그 다음에 얘가 얼마지? S1이 아니고 이거 제곱 아니야?
네.
잠깐만. S1 하지 말고 S1이 이거가 x니까 제곱하면 1 플러스 탄젠 세타분의 a 탄젠트 세타의 제곱이 뭐 같아? 전체 넓이 2분의 1 a 제곱 탄젠트 세타 곱하기 2분의 1인가? 이게 전체 넓이잖아. 말을 다시 1 빼기 공비는 여기에서 요건데 요게 닮은 비니까 제곱하면 넓이 비 분의 첫째 항은 요게 x제곱이니까 x제곱 적었는 거는 전체 넓이의 반이라며. 전체 넓이는 a 곱하기 a 탄젠트 곱하기 2분의 1의 반. 다 했습니다. 는 따라서 얼마? 그런 말을 하네. 1 플러스 탄젠트 제곱을 곱해봐라고. 그러면 아래 위에 그러면 1 플러스 탄젠트 세타 제곱 빼기 a분의 a 탄젠트 세타 제곱이 뭐라? 4분의 1 a 제곱 탄젠트 세타네. 약분을 하면 1이 없어지고 1이 없어지고 위아래 탄젠트 곱할 나누면 어떻게 돼? 내가 열심히 하고 있대. 2 플러스 탄젠트 세타야. A제곱 탄젠트지. 약분 됐으니까 2분의 4분의 1 a제곱 탄젠트.
자, 이제 다 했어요. 난 뭐야? 탄젠트 또 날리고 A제곱 날리고 하면은 뭐라? 4는 2 플러스 탄젠트 세타. 탄젠트 세타가 얼마? 2. 따라서 A 탄젠트 세타가 뭔데? AC잖아. 그러니까 2A. 이게 답이에요.